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KF-21 씨제이 일 호기 최초 시험 비행이 십구 일 성공리에 마무리됐다. 이로써 한국은 세계 여덟 번째 초음속 전투기 개발 국가 반열에 이름을 올리게 됐다. 한국형 전투기 사업 선언 이후 이십일 년 사 개월 만에 본계약 체결 기준으로 육 년 칠 개월 만이다. 십구 일 군 소식통 등에 따르면 KF-21 씨제이 일 호기는 수직꼬리 날개에 일 호기를 뜻하는 숫자 공공일과 태극기를 부착하고 경남 사천에 있는 개발업체 한국항공우주산업본사 인근의 공군 제삼 훈련비행단 활주로에서 이륙했다. 이후 사천기지 상공에서 비행하면서 항공기 안전성 등을 점검하는 방식으로 진행됐다. 안전성에 초점을 맞췄기 때문에 초음속까지 속도를 내지 않고 경비행기 속도인 시속 약 사백 킬로미터 정도만 비행했다. 항공기 개발 전문가들에 따르면 통상적으로 개발 중인 전투기의 플라잉 테스트 시나리오는 비행 당일 기상 조건을 고려한 최종 비행시간 결정, 조종사 건강 상태, 활주로 엔진 작동 상태, 활주로와 통제실 교신 테스트 등의 점검 과정을 거치게 된다. 기체 날개 부문 고무 튜브에 최소한의 항공유를 탑재하고 동력장치와 비행제동장치 두 개 부문도 테스트한다. 특히 이날 비행에서 KF-21 씨제이 일 호기는 미티어 공대공 미사일 네 발을 장착한 것으로 전해졌다. 영국, 독일, 이탈리아, 프랑스, 스페인, 스웨덴 등 유럽 육 개국이 개발에 참여한 미티어 미사일은 속도가 마하 사 점 오, 사거리는 이백 킬로미터를 넘는다. 미티어 미사일 속도는 스텔스 전투기를 격추할 수 있을 정도다. 유럽을 대표하는 차세대 전투기인 유로파이터 타이푼, 프랑스 라팔 전투기, 영국 f35 전투기에도 탑재돼 운용되고 있다. 아시아에서는 한국이 최초로 운용한다.